앙 기모치? 앙, 앙 기모치? 취.
똘복아, 똘복아.
여보세요? <clears throat> 네, 저 방송 켰거든요 지금.
아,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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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 아니,
아이고, 오늘 게임이나 조져야겠다. 음, 네.
똘복아, 너 왜 그래?
에?
아니, 너, 너, 너 나보다 더한 쫄보잖아. 아니, 왜 갑자기?
아, 이 새끼 깝치네. 야, 잠깐만. 은근슬쩍 자기 씨발 올려치기 하는 거 봐라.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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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그동안 나랑 안 논, 안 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차비야.
어.
나 처음부터 너보다 쫄보는 아니었어.
<laughs>
아, 진짜 자존심 상하는 소리를 하네.
안 돼. 나 너, 너 때문에 자존감 많이 올라가고 있었단 말이야.
하, 나 이 새끼. 차비야, 너, 너 파스모포비아 한 번 더 해보고 싶어?
<laughs> 나 같은 친구가 있구나. 하고 얼마나. 아, 야, 나 파스모포비아는 무서운 게 아니라 멀미가 <laughs> 너무 심해서 안 되겠어.
아, 그래?
어, 아니, 파스모포비아 할래?
느낌.
아니야, 파스모포비아 멀미나.
파스모포비아 많이 패치하지 않았을까? 그것도 약 최적화라든가?
너 파스모포비아 하고 싶구나.
아니, 하고 싶은 건 아니고 너 너무 무서워하니까 지금. 쫄보 마냥 아무것도 못하고 입술 바들바들 떨고 있잖아.
나, 근데 어차피,
그런 애를 데리고 어떻게 <laughs> 공포 게임을 하겠어.
나 근데 브이알 요즘 잘 안 써서 고장나도 괜찮아.
브이알 요즘 잘 안 써서 고장나도 괜찮아는 말이 존나 이상한데 그거.
아, <laughs> 그리고 요즘 브이알 방수 잘 될걸?
방송 잘 될걸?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지?
방수, 방수.
아, 방수. 아, 울 거라고? 집 자겠다고?
아니? 아니, 그냥 혹시라도 이제 정말 만약에 혹시라도 해서 울어. 아, 왜 갑자기? 왜, 왜 공포를 이렇게 안 무서워하게 됐지?
나?
무슨 일이지? 왜 이러지?
아, 나 원래 안 무서워하지 별로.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나 원래 별로 겁 없어. 나 그거 다 방송용 연기야. 사람들 재밌으라고.
아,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아니, 브이알은 이제 찾아봐야지.
그래서 뭔 게임인데 한번 얘기해봐. 게임 하나 찾아놨던 게 아니구나. 차라리 좀비는 별로 안 무섭지.
좀비 하나도 안 무섭지. 나 좀비 죽인 애가 삼만 마리인데.
좀, 좀비는 하나도 안 무섭지?
조금.
<laughs> 아, 뭐 조금이야 갑자기 또.
<laughs> 아니, 브이알은 혹시 모르지. 왜?
그 둘이서 하는 좀비 슈팅 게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한번 해볼까?
뭐? 뭐? 뭔, 뭔, 이름이 뭔데?
잠깐만. 프로파게이션 브이알.
잠깐만. 쳐볼게. 프로, 파?
음.
아, 그 찾았는데, 내가 본 게, 이, 이거?
음.
와, 이거 멀티 돼?
어, 이 인 멀티까지 되더라고. 이걸 원래 여러 명이서 되는 줄 알고 김진우한테 먼저 얘기를 해놨는데 이게 이 인 멀티더라고.
어, 어, 어.
근데 이런 데서 칙칙하게 김진우랑 둘이 게임하긴 좀 그렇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안 한다고 말이 났으니까 뭐 자기도 알아서 하겠지?
<gasps> 야, 미친, 야, 이거 봤어?
무엇을?
여기 나오는 몬스터들?
음, 아니? 내가 너 좀비 안 무서워한다 그랬잖아 방금.
야, 좀비가 아닌 게도 나오는데?
나 이거를 해봤거든? 잠깐 찍먹해봤어. 난 좀비 무서워하더라.
<laughs>
나도 나도 그 좀보이드 같은 데서 좀비 몇천 마리 때려잡을 때는 내가 좀비 안 무서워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여기서 한 열 마리 잡았나? 좀비가 무섭더라고.
<laughs> 와, 나도 좀비 무서워할 듯. 아, 좀비보다 이거 거미가 나오는데 중간에.
아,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
어, 거미 나와, 거미.
너 거미 무서워해?
싫어는 하자. 나, 어, 나 원래 안 무서워하는데 무서워할 것 같아. 아, 해봐, 해봐. 뭐 죽었어? 사람이?
오케이.
나 그럼 잠깐 렌즈 좀 빼고 올게.
오케이. 뭐야 이 새끼. 잠깐만. 안 돼. 껴. 똑바로 봐라. 똑바로 봐라 고차비.
<laughs> 아, 잠깐, 나, 나 흐린 눈으로 볼게.
안 돼. 똑바로 봐라.
그게 좀 더 진행에 있어서 좋을 것 같아.
마주해. 아이, 죽지도 않아.
아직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옆에 내가 있잖아.
아니, 멋이잖아요.
오,
<laughs>
오빠가 있... 아, 뭐? 먼 게 싫은 거야?
아니, 아니야. 아, 잠깐만. 아, 나 무릎 탔어.
나 택시비에 돈 어, 아낌없이 쓰는 편.
아우, 아파.
아파하는 소리 개별론데?
아, 잠깐만. 아니.
무슨 일본 애니메이션, <laughs> 일본 애니메이션 같이 아파하네.
사이가 무릎 잡아.
아호!
왜? 아, 뭐 내가, 아, 무슨 내가 그렇게 열- 아, 오케이.
아호!
일단 알았어. 나 자전거 보호구 좀 가지고 올까?
자전거 음? 보고 그거 뭐야?
그 팔꿈치랑 무릎에다 차는 거 있잖아.
아, 나 이놈 새끼 이거.
<laughs> 나 무서워.
아, 나 진짜로.
아, 나 솔직히 무서워. 나 진짜 솔직히 너무 무서워. 괜찮겠지?
아이, 괜찮아요.
오케이. 아, 맞아요. 괜찮아요. 저, 저 겁 되게 많이 없어졌음.
그래, 쫄보 새끼야.
너한테 듣고 싶지 않아.
까불지 마, 진짜. 아, 나 너랑 비교할 건 안 돼, 진짜. 너 스카이림, 너 브이알 스카이림 해봤어, 안 해봤어?
안 해봤어.
너 거기서 거미 봤어, 못 봤어? 본 적 없지?
없어.
그 게임이 거미 모델링이 진짜 괴랄하기로 유명하거든. 나 거기서 칼로 근접무기로 거미 잡았어. 거미 씨, 너보다 커.
<laughs> 나보다 크다고?
어.
아, 그래? 아, 그래요? 스카이림 거미가 그렇게 극혐이에요?
그래, 너보다 크고 너보다 뚱뚱해.
똘보야, 고마웠고 재밌었다.
아, 뭐가 재밌었어? 우리 아직 게임 시작도 안 했어. 나 결제만 했어, 이 새끼야.
너와의 대화가 재밌었어. <laughs> 너와의 대화가 너무 재밌었어.
어. 결제밖에 안 했다고 어디가, 이 새끼야.
어, 너무 즐거웠고. 자, 우리 다음 합방에서 보자.
어? 이 씨발 먹튀 새끼 이거. 야, 돈 내놔.
어? 야, 미친.
<laughs>
야, 아니 근데 나 거미 무서워했던 것 같아.
갑자기?
어.
거미 내가 잡아줄게.
오케이, 그럼 난 뭘 잡으면 되지?
내 손이나 잡아주든가.
어, 그럼 나 뒤에 숨어 있어도 돼?
뒤에 숨어 있으려면 좀 가까이 있어야겠지?
음, 뭐, 그렇, 그렇다면야. <laughs>
아, 오늘 우리 집에 혼자 내나?
어, 잘 자요.
<laughs> 아, 오늘 집에 혼자 있네. 아, 무서운데.
그, 그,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너, 어? 원래 이래, 원래 이래, 나?
배고파. 밥 뭐 먹지?
더 맛있는 거 먹어. 안 체할 수 있는 거 먹어, 안 체할 수 있는 거.
맛있... 안 취할 수 있는 거?
어, 토해도 괜찮은 거.
<laughs> 또 괜찮아. 고차비씨, 그래봐야 게임입니다. 게임 그래픽.
<laughs> 아니, 그, 어, 이상하다.
예? 아이, 그렇지.
내, 내 기억에 김똘복 쫄보는.
아, 진짜.
나 얘한테서 위안을 받았었는데 늘.
지금 내가 너랑 브이알 공포 게임을 하면은 너가 겁에 질릴 거 아니야, 그지?
응.
나까지 겁에 질려버리면 안 되잖아.
아, 맞아.
내가 널 지켜야지.
맞아.
그치?
그치.
그래서 지금 겁이 없어졌어. 책임감이 겁을 눌렀어. 존나 멋있어?
오! 와!
나만 믿어, 씨.
멋있는데? 우와! 진짜.
나만 믿어.
오! 좋았어. 그렇다면 한쪽 눈을 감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군.
그거는 너는
왼쪽은 김똘복이 지킬 테니 내가 오른쪽만 보면은.
왼쪽에 내가 있을 거면 왼쪽에만 눈 떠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야, 너, 너 진짜 적어놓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아니, 미쳤나 봐, 멘트. 아니, 저런 걸 다 어떻게 구상해. 너 매일 밤마다 자기 전에 두 개씩 쓰고 자지, 메모장에.
음? 나 지금 좀 추하잖아.
아니, 아니, 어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와.
이
일단은, 그래, 나중에 그 다른 사람이랑 해봐. 재밌겠다.
뒤질래?
난 빼줘.
같이 가야지 우리.
아, 아니야. 우리, 우리 뭐, 요즘 잘 안 놀았잖아. 뭐, 앞으로도 요거 말고 나머지 거에서 놀면 되지.
야, 영원히 함께하기로 했잖아.
어? 웃기지 마, 넌.
아, 아닌가?
<laughs>
그럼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 아, 이것도 아닌가?
아, 멘트 진짜. 너무 심해.
쯧간지.
아, 또리 잘 지내냐?
나 잘 지내지 아주. 아들이야, 아들 됐어. 나는 나는 옆방 아저씨 됐고.
<laughs> 아들이야?
음, 우리 엄마 아들이야. 우리 엄마인가?
응. <laughs> 우리 엄마, <laughs> 우리 엄마 이름이.
<laughs> 우리 엄마가 맞나? <laughs> 어, 사실 저, 어, 뭐 사실 쟤네 엄마 아니었을까?
어머니가 그래도, 어. 사실?
처음부터?
<laughs> 야, 그래도 다행히 어머니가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다.
그냥 엄마가 처음에 이제 애완동물 안 된다고 했던 게 그것 때문이래.
처음엔 그거지. 맞아. 어.
정들어버리면은 돌이킬 수가 없으니까 이제 애들은 수명이 짧으니까.
아. 음. 맞아. 우리 엄마도 그 얘기했거든? 근데 엄마도 그게 한순간이지 진짜 막상 애기 자고 있는 거 보면은 사르르 녹아가지고 되게 좋아하셔.
음. 우리 엄마 자고 일어났을 때 또리가 옆에서 같이 누워서 자고 있으면은 그대로 그냥 얘 깰까봐 조심조심하면서 휴대폰 살짝 들어가지고 사진 찍고 그러시더라고.
<laughs> 어, 귀여우셔.
좀 많이 쌓여있음 사진이.
와, 나 많이 보내줘. 우리 또리 보고 싶다. 우리 엄마 아빠도 아직도 또리 얘기해.
응, 그래?
너무 예뻤다고. 어.
근데 지리긴 해. 음.
맞아. 아니, 진짜 애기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음.
애교도 많고 진짜 사람을 엄청 잘 따르고 무늬도 일반 코숏이랑 다르게 진짜 되게 또렷하게 예뻐.
야, 맞아.
진짜.
나 유튜브에서 이 영상 봤거든?
이게 뭐야? 어, 뭐야?
또리랑 개 똑같, 그니까 개똑같이 생기지 않았냐?
야, 또리처럼 생겼어. 야, 얘 뭐? <gasps> 야, 근데 완전 야, 또리 아니야?
님들도 보여줄게. 어, 나 깜짝 놀랐어, 보고.
아, 귀만 다르다. 귀만. 아니, 너 귀도 똑같은데?
꼬리만 달라, 꼬리만. 귀는 뒤로 접혀서 저런 거고.
헐, 뭐야?
개똑같이 생겼어.
야, 또리 아니야?
<laughs> 그니까.
아, 님들 이거 봐봐요. 또리예요, 완전.
깜짝 놀랐어. 이렇게 똑같이 생길 수가 있나?
아니, 어, 아니 무늬색도 완전 또리인데? 원래 코숏이 좀 연한 황토색이잖아요. 근데 또리는 약간 진한 노랑이란 말이야. 근데 그것도 똑같아. 아 그러네. 꼬리가 다르네. 쟨 꼬리가 풍성하네.
어, 꼬리 길이가 달라.
<laughs> 아 귀여워. 또리 겁먹었을 때 같아. 걔도 쫄보잖아.
개쫄지.
아 귀여워. 어, 봐.
아직도 나 밖에 나갔다 오면 일단 숨어.
너한테?
어, 나한테도 숨어.
아 그래? 어 귀여워. 또리 발 같아. 어떡해. 아 또리 보고 싶다. 나 다 까먹었겠지?
당연하지.
아 진짜 우리 애기.
내 애기죠?
어우, 한 번 내 새끼는 내 새끼죠?
그럼 우리 새끼죠? 너가 엄마고 내가 아빠죠, 그러면?
아 진짜 미치겠네. 저 브이알 할까요, 똘복님?
네.